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정말 많습니다. 나이가 먹어질수록 건강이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또 힘도 있어야지, 힘이 딸리면 조그만한 언덕을 올라가도 숨이 쌕쌕거리고 주저앉아지려고 하고 걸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도 필요하고, 또 살다 보면 돈도 필요하고, 사람도 혼자는 못 살고 서로 뭐 말벗이라도 있어야 되고 의지할 사람이 있어야 돼. 그래서 또 뿐만 아니라 사람이 지혜롭지 못해서 때로는 안 할 말을 한다든지, 또 보증 안 써도 된데 보증을 쓴다든지, 안 해야 될 말을 한다든지, 이런 모든 것이 지혜에 해당되는데, 그런데 이 여러 가지 필요한 것들 중에 딱 골라서 하나만 골라라 그런다면 뭐가 필요할까? 제일 필요한 것이 뭘까? 틀림없이 건강도 필요한 것 같고 돈도 필요한 것 같고 다 필요한데, 그 중에도 제일 필요한 것은 여러분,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혜가. 오늘 본문에 보면 지혜가 돈보다 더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16절을 같이 읽어봅니다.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우리가 돈 없어 보세요. 돈이 있으면 사람이 참 잘 먹고 또 잘 살고 어떻게 보면 호강하고 살 수 있는 것이 돈이 있어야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옷, 하여간에 돈이 있으면 사람들이 만사가 다 해결될 수 있다. 그런데 그것이 과연 이 돈이 몇 년 가냐? 우리나라에 돈 많은 어마어마한 돈이 이 건물보다 더 많이 있는 재벌들도 보니까 돈이 없어서 수술 못하고 돈이 없어 죽는 거 아니더라고. 여러분, 정주영 씨나 이건희 이런 분들 막 큰 재벌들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나이보다 더 빨리 세상 떠난 것 같아. 예? 수술해도 공짜로 삼성병원, 이런 데 가서 공짜로 해, 자기 병원이라. 그런데도, 예? 일찍 떠난 거 볼 때, 아, 돈이라고 다 되는 거 아니다. 돈보다 반드시 더 필요한 것은 오늘 성경에 저기 지혜를 얻는 것이 뭘 얻는 것보다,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더 낫냐? 예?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지혜를 얻는 거라고 하나님 말씀이다. 내가 말하면 아이고 목사님 속 없는 소리 하지 마시오. 아이고 뭐 알면서 그런 소리 하요 이럴 거예요. 내가 그러면. 근데 내 말이 아니고 누구의 말씀이실까요? 하나님 말씀이시다.
일주일 전에 보니까 전남도의 도의원만 해도 대단해요. 시의원, 군의원에도 좋은데 그보다 더 위에 도의원 47세 나주 지역의 의원인데 극단적인 선택을 했더라고. 47세면 한참이고 아이들도 지금 10대 중반이나 이렇게 되고 어릴 것인데 그런 선택을 하다니 이건 얼마나 무책임한, 그 아내나 그 자식들, 그 부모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거 볼 때 오늘 본문의 이 지혜는 세상 지혜, 세상의 무슨 깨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지혜를 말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 지혜가 그렇게 중요한가? 요한복음 14장 말씀에 이렇게 나왔어요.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이 말씀에 나 안 통하고 나 몰래 아버지께로 갈 자가 아무도 없다. 돈 싸갖고 가도 무슨 뭐 권력 대도 어림도 없다. 반드시 아버지께로 가려면 내가 길이고 내가 진리고 내가 생명이니까 나를 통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한데, 이 배경이 여러분 어디에 있느냐? 요한복음 5장 읽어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바로 내가 바로 예수님이다, 그 말씀인데, 성경 전체가 예수님 한 분 설명하려고 쭉 저 창세기에 나오는 뭐 노아 방주부터 시작해서 아브라함도 모세도 무슨 선지자들도 사사들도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그림자, 예수님은 이럴 것이다 하고 예수님의 길을 위해서 그들이 준비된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닮은 삶을 살고 싶다, 나도 예수님 같은 사람이 되면 좋겠다, 이렇게 마음먹은다면 우리가 첫째는요, 악이라는 것을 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악의, 여러분, 이 모양이 어떻게 나타나냐 하면, 악은요, 우리 마음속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내 마음에 사람을 미워하는 거예요. 늘, 아니, 저 사람이 막 미워 죽겠어. 우리 마음에 누가 미워 있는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은 하나님이 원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원한 것이 아니다. 아무도 그걸 원하지 않아. 남을 막 미워하는 마음, 부모님이 원한 마음도 아니고, 자녀들이 우리 부모는 좀 누구 미워해야 되는데 하는 그런 자녀들 마음도 아니고, 아무의 마음도 아닌데 우리는 미워하는 마음이나 막 시기, 오기 부린다, 질투한다, 또 앙심을 품고 막 죽이고 싶다, 이런 모든 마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다. 이건 오히려 반대로 마귀가 춤을 추는, 마귀가 얼씨구나 너 잘하고 있다, 마귀가 좋아하고 결국에 마귀의 속임수에 마귀의 노름에 받게 됨을 아시고 여러분 악을 모양도 내지 않도록 멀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마음을 품은 사람에게, 나는 예수님 닮고 싶어 이런 마음을 가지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제 길이 열리게 되고 대로가 열리게 되고, 그런 사람은 반드시 영혼도 잘 되고 범사도 잘 되고 또 몸도 씩씩하게 하나님이 함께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여러분 교만해 보세요. 거만해 보세요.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성경에 이렇게 나왔다니까. 읽어봐요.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존하느니라. 교만은 패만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옛날 시골에서 한 농부가 닭을 키웠어요. 닭을 키운 이유는 뭐 농사 지면서 고기 먹고 싶을 때 소 잡을 수도 없고, 옛날에는 돼지도 귀했잖아요. 돼지 고기도 옛날에는 가난한 사람들은 명절에나 어떻게 부탁해서 돼지고기 한 근 두 근 사지, 요즘처럼 뭐 매일 아무 때나 돼지고기 파는 데가 있더라 없더라? 없어요, 없어. 그런데 다행히 어지간한 집은 닭은 키우면서 뭐 닭 지금처럼 뭐 맨날 잡아먹는 거 아니에요. 그 이 닭도 뭐 한 달에 한 번 잡든지 특별한 날 누구 생일이나 뭐 제사 때라든지 이렇게 중요할 때라도 닭을 잡자. 닭도 또 모이를 많이 먹고 그래서 닭장 조그만하게 해놓고 닭을 11마리 이렇게 키우는데, 이 닭장 안에가 장닭이 두 마리 있었어요. 왜? 유정란, 예? 병아리 낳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장닭을 두 마리 두고 나머지는 이제 암닭을 이렇게 몇 마리, 암닭이 10마리 정도 대각에 이렇게 있는데, 어느 날을 보니까 장닭 두 마리가 서로 막 핏대를 세우고 둘이 싸우는 거요. 막 얼마나 좋고 얼마나 막 상대방을 막 헐컸는지 하나가 보니까 피를 질질 흘리고 있어. 이 닭벼슬 이런 데서도 막 이렇게 쪼아가지고 이런 데서 막 피가 나고 이 목에서 피가 나고 완전히 죽기 직전. 근데 왜 둘이 이렇게 피 터지게 싸우냐면은 여자 하나 놔두고, 여자가 누구요 지금? <laughs> 암닭이죠. 암닭을 서로 차지하려고 둘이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는 이기고 하나는 져서 창피하니까 마당에가 이게 벼늘이 있는데, 예? 나무 벼늘 이런 게 있잖아요. 벼늘 그 틈에 구멍에 들어가서 창피하니까 숨어 있어. 근데 이긴 놈은 보니까 딱 그 집에 담장이 있는데 담장에 올라가서 탁, 예? 뭐 어깨에다가 딱 힘을 주고 꼭끼요 천하가 다 내 것이다, 내가 이겼다 하고 다시 한번 꼭끼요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보니까 독수리가 날아가지고 이 닭을 그냥 물고 올라가 버렸어요. 근데 이제 이 암닭은 남자가 있어 없어요? 남자가 하나도 없어졌어. 결국에는 이 배늘 구멍 사이에 숨어 있었던 것이 야, 이제 내 차지다 하고 딱 나와서 둘이 이렇게 다정하게 살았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 이야기에 중요한 교훈이 있어요. 이 이야기의 중요한 교훈이 뭐냐 하면, 이 세상은 여러분 이긴 자만 판치는 세상이 아니라 진 자도 언젠가는 어깨 펼 때가 온다, 이런 이야기예요. 우리는 잘 나간다고 까불다가는 잘 나가던 저도 잘못하면 감옥에 갈 수 있어. 대통령 한다고 잘 나가도 감옥에 갈 수도 있고, 여러분 국회의원 하다가도 무슨 여러분 보세요. 시장 군수 하다가도 잘 나가다가도 감옥 가고, 여러분 그런 사람 안 봅니까? 그래서 이 세상에는 영원한 승자는 없고 반드시 세상은 돌고 도는 법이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내가 뭐 좀 안 풀려. 안 풀리고 무엇이 마음대로 안 된다고 해서 우리가 낙심하고 또 막 그냥 짜증내고, 아니 잘 된다고 뭐 의시되고 폼 잡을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히려 사람이 높은 자리에 있을 때가 위험하더라.
어디 있을 때 위험하더라? 높은 자리 있을 때 위험해. 요즘 대통령 위험해요, 안 위험해요? 위험하잖아요. 창피 다 당하고 있잖아요. 안 나왔으면 그런 말 저런 말, 아니 뭐 각시가 어쩐지 무엇이 어쩐지 누가 뭔 말을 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래서 과도하게 지나친 높은 자리는 오히려 생명에 위험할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찾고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이 잘난 사람, 이쁜 사람, 멋진 사람, 하나님이 과연 어떤 사람을 찾고 계시느냐? 19절 읽어봅니다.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우리는 늘 내 마음을 낮추는 그런 자세, 정말 나 스스로 그래, 나는 늘 우리 주님이 찾는 사람이 겸손한 자 찾도다, 겸손한 자 찾도다, 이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늘 마음을 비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반면에 우리는 뭐 해야 되느냐? 우리 마음속으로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더 사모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20절을 읽어봅니다. 삼가 말씀에 주의하는 자는 좋은 것을 얻나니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제일 앞에 삼가, 그래서 삼가, 이 말은 아주 조심스럽게 이런 뜻인데, 신명기 28장 1절에 삼가라는 말이 나오는데 뭘 삼가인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자, 네가 하나님 말씀을 삼가, 이렇게 구별해서 조심해 늘 말씀을 듣고 그 명령을 지켜라. 그걸 딱 지키면 하나님이 뭘 하라 하는 것이 명령이, 뭘 하지 마라, 살인은 하라, 그래요 하지 마라. 뭐라고? 살인은, 도둑질은 하지 마라. 성경에 하지 마라 하면 돼야 안 돼요? 하지 마라. 명령. 하나님이 서로 사랑하라. 이건 명령이에요. 사랑하라. 이거 명령을 지키면 네가 보세요. 세계 모든 민족 많은 사람 가운데 너를 우뚝 하나님이 뛰어나게 하겠다 한 줄로 믿습니다. 미국에 엊그저께 이제 대통령 선거가 있어요.
나는 기도하면서 야, 틀림없이 트럼프가 이기겠다. 그래서 내기를 했어요. 이겼을까 졌을까? 이겼죠. 돈 내겠는데 돈 아직 못 받고 예상으로 해놓고 있는데, 트럼프는요 믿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돈이 얼마나 많은 사람이에요. 돈이 뭐 어마어마. 그런데도 믿음이 아주 좋아. 그래서 그가 이번에 말하기를 나는 미국을 기도하는 나라로 만들겠다, 이렇게 말해요. 기도하는 나라로 만들겠다. 우리는 이런 신앙관, 이런 사람의 자세를 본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이번에도 대통령 당선 소감에서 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돈 많이 썼습니다, 이런 얘기 안 하고 뭐라고 했다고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우리는요 다른 것보다 서론에 필요한 것이 많다 그랬잖아요. 필요한 것이 많은데 그 중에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예를 들어서 보세요. 우리가 돈은, 한 사람이 돈은 많아, 한 사람 돈이 없어. 근데 두 사람이 무인도에 들어갔다고 생각해봐. 무인도에 아무것도 없는 사람. 한 사람은 가방에다 돈을 5만 원짜리 뭐 수천만 원 담고 갔어요. 한 사람은 돈 땡전 한 푼 없이 갔어. 근데 돈 많이 있는 사람은 지혜가 별로 없어. 돈이 없는 사람은 지혜가 있어. 근데 거기서 여러분 보세요. 지금 아무 사 먹을 것이 없어. 그래도 내가 볼 때 지혜가 있는 사람하고 둘이 볼 때 누가 밥을 안 굶을까? 누가 밥을 안 굶을 것 같아요? 지혜가 있는 사람. 돈 있는 사람은 돈이면 된 줄 알고 어메 이제 그냥 돈 놔두고도 막 밥 굶고 있어. 근데 돈이 없는 사람은 어차피 나 돈 없는 거하고 아마 칡뿌리라도 캐려고 할 것이고 어디 뭐 소나무 껍질이라도 벗기려고 할 거예요. 근데 부자는 에이 내가 저런 거 먹겠냐, 내가 지금 감히 저런 거 아마 오로 배고라 죽을 수 있어, 부자가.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더 하나님하고 가까이, 하나님하고 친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난 예수가 좋다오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보고 난 누가 좋다오 하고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좋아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꼭 부탁합니다. 이왕 예수 믿을 거 우리가 잘 믿어가지고 잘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까 성경 말씀처럼 천하 만민 중에서 뛰어난 사람, 예? 뛰어난 집안을 여러분이 만들어가도록, 여러분이 이 축복의 통로, 여러분이 축복의 길을 열어나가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우리 손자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늘 길을 개척하는 사람, 예? 길을 만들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이 씨가 되는 거예요. 말이 생각한 대로 우리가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여러분 머릿속에 늘 부정적으로 안 돼, 못 돼 이런 생각보다는 우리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이런 긍지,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 말씀대로 되어지는 축복의 통로가 여러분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